또
야, 여기 내가 매달릴 수 있나? 제가 매달리면 정 6점이라고요? 좀 무서운데요, 형님들?
의자를
견디지. 플라잉요가 이 부분 같은 거 좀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얼굴의 리프팅 효과, 그리고 척추 사이사이로 관절을 공간을 넓혀줘서 해먹에 매달리면 그 동작들을 쉽게 수월하게 재밌게 잘할 수 있어요.
네.
일단은 스트레칭을 먼저 할 건데요. 해먹 위로 오른다리를 이렇게 올려놔주세요.
좀 벌써 땡기는데, 선생님?
그대로 오금이 늘어나죠. 후, 그렇죠. 둘, 하나, 제자리로 올라가세요. 네, 발의 방향을 바꿀 거예요. 내려놓고요. 그렇죠. 그 접은 해먹을 이제 손으로 잡고 뒤로. 자, 해먹이 너무 짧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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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앉지 말고.
끼 소리 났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왼다리를 여기 밖으로. 하나, 둘. 자, 당기고요. 모아요. 무릎 펴면서 앞으로. 그렇죠. 둘. 모아요. 후. 자, 이제 해먹을 이제 펼칠 거예요. 오른다리 먼저 펼쳐볼까요? 그렇죠. 됐어요. 여기 아래 바닥 근육을 후. 자, 자, 이 아래 바닥 근육을 늘리고, 자, 허리 세우고, 내쉬고, 하나, 기운 내면. 자, 놓으세요.
선생님 너무 아픕니다.
자, 두 번 더요. 하나 더요. 자, 개구리 다리 만들어보세요. 개구리 다리.
개구리 다리 뭐야? 네.
그렇죠. 자, 이제 우리가 이제 해먹에서 하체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과연? 네.
자, 두 다리를요. 하나, 내가 열 수 있는 만큼. 우리 아까 스트레칭 했죠? 뽑으세요, 이제. 자, 후 열면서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보세요. 천천히. 자, 버티세요, 이제. 셋, 둘, 모으고, 네. 앞쪽 거울 볼 거니까 오른손이 뒤로 나가서 해먹을 잡고, 자, 왼다리가 그렇죠.
네.
나와서 앞에 있는 해먹을 이렇게 펼치면서 가볼게요. 겨드랑이를 꽉꽉 끼면서 다리를 벌리는 거예요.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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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열어야죠. 오른다리 밖으로 열어야죠.
해먹이 꼬여 있는데요, 뭔가?
넓게 열어주는 거예요. 두 다리. 자, 호흡하고 다시 이제 손이 앞으로 나와야죠. 어깨가 나와서, 나와서. 네? 손 나와서 잡고, 그렇죠. 열어보세요. 활짝. 후, 겨드랑이도 쭉 늘리고 이제 모아요. 힘들었을 때 무릎을 높게 숙이시면 돼요.
오, 많이 잘하네?
자, 호흡하고 세 번, 둘, 하나, 모으세요. 앉을 거예요. 손이 아까처럼 뒤로 나가고 얘가 나와서 오른다리로 들어오세요. 이제 그 뒤로 가만히 앉으세요. 네.
가인님 또 가만히 앉으세요. 자, 이제 만세. 잠깐 누워서 쉬세요. 손 놓고 만세.
오. 오.
쭉쭉쭉. 이 다리가 여기 내가 잡고 있는 요 해먹으로 다리를 휘 감아서 주머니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왼손 깠다 가야나.
네. 이렇게 많은 거잖아요. 네. 머리 들어가고 손은 뒤로 쭉 내려놓고 잠깐 쉴 거예요.
살짝 뭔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느낌 같은 느낌이랄까?
둘. 네, 맞아요. 태아 자세요.
이름 태아자세예요?
네, 태아 자세. 오. 이렇게 흔들려요. 제가 지금 잡고 있어서 그런데.
아이고, 아이고.
또 이렇게 흔들려요. 네. 자, 이제 스트레칭이요. 오른쪽으로 밀고, 그렇죠. 반대쪽.
선생님 이런 거 하면 살 많이 빠지겠는데요?
네, 맞아요. 허리살. 허리살 빠져요. 옆구리 군살 정리해주는 반달 자세. 아프지가 않게 물구나무로 설 수 있어요.
안 터졌나 보는데?
또 내가 올라갈 수 있는 만큼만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엉덩이 쭉 들어 올릴 수 있어요?
엉덩이 쭉 올라가.
여기까지 내려와서 네. 자, 왼쪽으로 밀면서 무릎 뒤로 엉덩이 올라가는 거죠. 엉덩이요 쭉. 오, 예, 잘하시네요.
너 엉덩이 잡혀, 엉덩이 잡혀.
쭉쭉쭉쭉쭉쭉. 그렇죠.
옳지, 옳지.
등 밀고 엉덩이 밀고.
잘한다.
그렇죠. 이렇게.
아니, 얼굴 터질 것 같은데?
머리 들어와서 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야, 기훈 이렇게 옆구리살 빠진대.
요 동작을 이제 우리 옆구리도 빠지는데 이렇게 뱃살을 뺄 수 있어요.
네.
자, 이제 몸을 반으로 접는 거예요. 반으로 후! 해주고. 그렇죠. 자, 이제 만세! 좋아요. 자, 가인님 열심히 하시네요. 좀 물 좀 드실래요? 물.
너무 힘든데? 미칠 것 같은데? 아, 힘들지?
응.
니 잘하더라.
진짜? 아, 선생님 저 인스타충이라 가지고 사진 예쁘게 한번 찍고 싶은데.
진짜 잘해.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올려드릴 거예요. 발목 위로 무릎을 모아요. 가운데.
오!
무릎 모아요. 무릎. 그렇죠. 올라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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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핑크야 빨리 찍어. 내 폰, 내 폰, 내 폰 빨리. 빨리, 빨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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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저기.
아니.
쭉 늘리고. 그렇죠. 내려갈까요? 뒤로. 무릎을 모으고 그냥 풀 수 있어요. 손 내려놔요. 들지 말고. 몸을 들면 이제 힘들죠. 매달리는 거예요. 매달리는 거예요. 이 다리 풀어도 안 떨어져요. 활짝 호흡하고 하실 수 있을까요, 고객님?
앞으로 나가.
난 못할 것 같은데.
아, 하체 해먹을 안에 이렇게 다리를 슉 넣어주는 거예요.
네.
들어가요. 이 안으로 슉. 자, 올라갈게요. 올라가요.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엉덩이 들어야죠. 엉덩이.
아, 고환 아파요.
왼발. 아, 그런가? 슉 돌려서 이렇게 들어가서 밀어야죠. 내리고.
스무싸게 해야 되네.
그렇죠. 왼다리가 휙 들어가는 거예요. 훅, 그렇죠. 네. 올라가면 엉덩이 중앙. 엉덩이 중앙.
아, 선생님들. 아, 급소가
해먹을 밀고.
아, 요런 단점이 있네요. 플라잉 단점이라고. <laughs> 다리 들어가야죠. 왼다리 가운데로 올라가요.
와!
쭉.
근데 저 피가 또 안 통해요.
쭉 타고 올라가. 우리 마사지 한번 꽉 조이고 왼다리 접고 옳지.
오, 가요 잘한다.
그렇죠.
오.
여기 예. 그렇죠. 둘. 다시 하나. 어휴, 수고하셨어요.
선생님, 저희 잘하는 편인가요?
가윤님이요?
아, 저는 못하는 편인가요?
가윤님 잘하는 편이고. 기훈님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와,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사실 남자들 하기 좀 빡시다. 킹기훈, 킹가현의 도전, 플라잉요가 배우기. 다음 3회 때는 뭘 도전할지 모르겠지만 댓글로 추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베이비.
3, 2, 1, jump!